안녕하세요. 걷는 도중에 음식을 퍼준 남자 조집중입니다. 어, 오늘의 음식은 어, 육회입니다. 육회를 택한 이유가 어저께 복날이었잖아요. 닭가슴살 대신에 몸 보신할 거 뭐가 있냐 생각해보니까 소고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소고기는 참 영양적으로도 괜찮은데요. 단백질도 풍부하고 천연 크레아틴도 성분이 풍부하고 철분도 많고 갖가지 많은 식품들인데요. 단점이 있습니다. 비싸요. 비싼데 그만큼 영양을 하지만 뭐든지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소고기는 먹고 싶지만 소고기보다는 일단은 지방 함량이 적은 닭고기를 택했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빼보겠습니다. 아, 소고기로 요리할 게 너무 많은데 더 얘기하면 저도 배고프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됩니다. 아, 힘들지만 잘 이겨내 보도록 할 거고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상 걷는 도중에 음식을 퍼준 남자 조집중이었습니다. 안녕.